나는 그동안 전국 방방곡곡을 내가 돌아다녔습니다. 지금 전국에는 모든 국민들이 이번에야말로 정권 교체를 기어이 이룩하자고 경상도서, 전라도서, 충청도서, 강원도서 골기했습니다. 나는 전국의 유세를 결과 필승의 신념을 가지고 돌아왔습니다마는 오늘 여기 장충공원에 백만이 넘는 대한민국뿐 아니라 세계에 예가 없을 이 대군중이 모인 것을 보고 서울 시민 여러분의 함성을 보고 이제야말로 정권 교체는 우리의 승리란 결정이 났다는 것을 난 여러분 앞에 말씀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이번에 정권 교체를 하지 못하면 이 나라는 박정희 씨의 영구집권의 총통시대가 오는 것입니다. 공화당은 지난 개헌 때 이미 박정희 씨를 남북 통일될 때까지 대통령으로 시키려고 했으나 그 당시는 아직 자기 공화당 내부나 야당이나 국민이나 거기까지는 할 수가 없어서 못했던 것입니다. 나는 공화당이 그런 계획을 했다는 사실과 이번에 박정희 씨가 승리하면 앞으로는 선거도 없는 영구집권의 총통시대가 온다는 데 대한 확고한 증거를 나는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야당도 이번에 정권 교체를 하지 못하면 더 이상 싸워나갈 힘을 갖지 못할 것입니다.